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롤드컵의 떡밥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현재 케이팝에서 가장 핫한 걸그룹 뉴진스가 롤드컵 주제곡 GODS를 부른다고 합니다. 뉴진스와 롤드컵의 콜라보라니 가슴이 웅장해졌지만 우려 깊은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역대급 노래들로 꼽히는 Legend Never Die, Warriors 같은 노래들이 롤드컵 무대에서 나오면 그 막 가슴이 간질거리고 뽕이 차는 그런 노래들이었기 때문에 뉴진스와 그런 곡이 잘 매치가 될까에 대한 우려였죠. 그러나 Legend Never Die와 Rise 작곡에 참여한 작곡가가 이번에도 참여하고 뉴진스는 데뷔 이래로 항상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활동을 이어왔으니 이번에도 기대해도 될 것 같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공식 계정에 잠깐 올라온 노래를 들어보면 개인적으로 이십사 초는 매우 호감이었습니다. 이번 주제곡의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 롤드컵에서 역대급 서사를 보여준 데프트와 그의 팀 이디알엑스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사실상 데프트와 이디알엑스 헌정곡에 대한 소식에 그의 팬들은 격정적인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 결승 상대였던 티원 팬들은 롤 e스포츠 역사상 두 번째 나온 헌정곡의 조연도 티원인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노래는 한국 시간으로 시월 사일 오후 두 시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역대급으로 일찍 정산을 받은 걸그룹 뉴진스와 역대급으로 오랜 시간 노력해 월즈 우승을 차지한 데프트, 이 둘의 만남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크래커 뉴스였습니다.